자, 오늘 고별전을 치르는 황의조 선수입니다.
황의조는 마지막, yep.
예, 마지막 경기예요. 예, FC 서울에서 그동안의 이 플레이를 어떻게 보셨어요? 평가를 해보신다면.
일류첸코 플레이 경기 안 했어요.
예.
그래서 원래 조금 조금 이상해요. 근데 특히 요즘 황의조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죠.
그리고 특히 지난주 그 world class goal 진짜 진짜 좋아요.
아, 예, 그 감아차기 기가 막혔죠.
Yeah. 그때 저는 생각했어요. 오케이, 프리미어리그 할 수 있어요. Yeah.
오, 예, 그래서 준비한 다음 질문이, 자, 이번 시즌 이제 여름에 노팅엄 포레스트로 네, 다시 돌아갑니다.
Good luck. <laughs> Yeah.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황의조 선수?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다 알아요. 프리미어리그 세상 제일 좋은 리그예요.
예.
그래서 어려워요. 근데 그리고 노팅엄 포레스트 많은 많은 진짜 많은 선수 있어요. 근데 열심히 하면 진짜 할 수 있어요. Yeah, 지금 다 김민재, 이강인, 다 너무 잘해요.
어, 아, 아하. 그러면 황의조 선수가 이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더 잘하려면 뭐를 더 practice를 해야 될까요?
Yeah, 황의조. 아마도 우리 영국에서 너무 physical. Yeah, 그래서 내년 많은 physical match 해야 돼요.
어,
그리고 슈팅 많이 해야 돼요.
어,
왜냐면 기회 많지 않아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physical back도 갈 수 있어요. Yeah.
저 몸을 더 키워야 된다. 더 physical.
So, okay.
예.
황의조, welcome to England. You can do it. Work hard. Let's go.
<laughs> 감사합니다.
Yeah.
네. 자, 오늘 FC서울에서의 마지막 경기를 펼치고 인터뷰를 하고 있는 황의조 선수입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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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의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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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럽 가서 잘해라!